여기는 사천에서 경포로 넘어가는 해안도로입니다. 여기는 해안 그 솔밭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어요. 제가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곳인데, 여기 사천에서 이제 경포로 넘어가는 길입니다. 예전에 여기에 이제 차가 들어와서 이렇게 오토 캠핑을 많이 했어요, 여기서. 근데 지금 보니까 저기 왼쪽에는 이제 주차장 시설은 갖춰져 있고, 여기 더 이상 이제 캠핑장은 운영을 안 하는 것 같더라고요, 보니까. 한 1, 2년 됐나? 1, 2년 전부터는 지금 현재 이렇게 빈 공터로 남아 있습니다. 여기는 그나마 양호하네요, 여기는. 여기는 괜찮습니다. 여기 앞에는 괜찮고, 저쪽 방파제 쪽이 조금, 여기가 방파제 쪽에 침식이 좀 있네요, 보니까. 그 너머 저번에 갔던 이제 해중공원 쪽이 조금 이제 심하더라고요. 예, 침식이. 여기는 이 해안도를 따라서 카페들이 많습니다. 추억을 남겨놨네요. 사천 해변에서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그 지명을 보니까 여기가 사천 해변이고, 저쪽에 이제 항포구 넘어오는 사천 진해변으로 나왔었어요. 그래갖고 여기가 이제 차량들이 이렇게 쭉 일렬로 바다를 보면서 이렇게 주차를 하고, 여기서 이제 자연 캠핑장으로 활용했는데, 주변에 지금 저기가 화장실인가요? 예, 화장실도 있고, 여기가 이제 군부대가 이제 인근에 있어서 아마 군부대하고 그 연결돼 있어서 이게 저기 지정된 시간 이외에는 아마 통제를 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 아마 군인들이 야간에 이렇게 순찰을 돌 것 같아요. 여기 소나무는 그래도 수령이 오래돼 보입니다. 예. 이런 쪽에 차 소리가 좀 나는데, 그래도 뭐 아침에 이렇게 해가 뜰 때 여기를 이제 이렇게 지나가 보면 아우, 너무 좋아요. 이렇게 상쾌하고 시원한 이제 바닷바람도 쐬면서, 또 여름에는 이렇게 시원하게 여기다 또 캠핑 의자 놓고 바다멍을 하시는 분도 계시고, 그런 분들 보면 상당히 부럽습니다. 근데 이제 외지에서 오신 분들은 너무 또 좋아하시더라고요. 오늘 영상 이제 마무리 할게요. 사천해변의 해안 침식은 그래도 다행히 그렇게 심하진 않습니다. 예. 이상 하늘땅 바다 365였습니다.